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오랜만이네요.
네, 오랜만입니다.
네네네. 또 여기가 어디냐면 잠시만요. 김해공항입니다.
저희 어디 가요?
우리 겨울 전지훈련하러 갑니다.
전지훈련?
전지훈련. 아, 이거 국내에서는 허리가 아파가지고 도저히 이거 응?
<laughs>
칠 수가 없네.
아, 여긴 또 겨울이고 하니까 저희 따뜻한 나라 가가지고 골프 여행 삼아 한번 해보려고 필리핀에 가려고 합니다.
네. 필리핀 가가지고 골프도 좀 치고, 그 다음에 그 물놀이도 좀 하고 호캉스도 하고.
음. 어, 맞아.
아, 그거 제일 좋을 것 같아.
어, 호캉스 기대된다.
음, 난 솔직히 골프보다 호캉스.
음.
그 다음에 이제 그 스노클링.
음.
그것도 어? 재밌거든.
네.
필리핀 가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
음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좀 이따 봬요.
강광석 손님, 강광석
술을 왜 마시는 거야?
아, 공항에서 먹는 맥주가 제일 좋아.
여행하시는 모든 승객께서는 여권과 탑승권을
아우, 와, 나 비행기 빠르네.
어?
아, 역시 비행기 진해요 빨라.
벌써 도착?
아니, 공항에서 바로 여기 호텔로 오네.
응.
와, 빠르네. 자, 드디어 네 시간의 비행을 거쳐가지고 도착했습니다.
네다섯 시간. 아,
일단은 지금 새벽이라 가지고 뭐 보이는 것도 없고 여기가 필리핀인지 한국인지 잘 모르겠어.
진짜 잘 모르겠다.
근데 일단은 호텔은 너무 좋네.
View 한번 볼까?
view가 안 보여.
View 없어?
일단 호텔은
일단 view는 또 봐줘야지.
음,
이게 문을 열자마자 커튼이 이렇게 자동으로 열렸다는 거.
자동으로 열렸어.
아, 진짜 view는 없네.
view가 안 보여.
맥도날드 view다.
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한번 쫙 한번 보여드릴게. 일단 오늘은 너무 힘들었어.
어.
비행기가 한 네 시간인데 허리가 너무 아픈 거라 잠을 못 잤어.
음. 이게 저가 항공이라서 어쩔 수 없지.
어, 아까 한국 와서 너무 힘들었어.
음.
아무튼 오늘 자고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.
네, 지금 새벽 세 시라 가지고요.
씻고 자겠습니다.
네, 내일 뵙겠습니다.
내일 뵙겠습니다. 자, 아침입니다. 오늘은 첫째 날. 오늘 여기 저희 그 스위스 호텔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. 하, 이제 아침 되니까 여행 왔다는 생각이 드네.
샤!
오, 잘 어울린다. 와, 오잘. Good shot. 와!